네, 안녕하세요. RCS테크입니다. 오늘은 무선리모콘 433 주파수를 사용하는 무선 리모컨을 어떻게 바꿔서 준비해 와야 되는지 안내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리모컨을 접수를 받았었는데요. 이렇게 이런 제품하고 그리고 또 이런 리모컨, 다 요거는 요 리모컨의 수신장치 이렇게 준비가 돼서 왔습니다. 그래서 우선 요건 수신장치이고 얘는 송신장치인데, 요거는 부품이라서 뭐 인증 안 받아도 돼요. 얘는 수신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얘는 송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우선 무선 리모컨을 요거는 어쨌든 주변 예로 보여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을 분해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되어 있습니다. PCB가 나옵니다. 그래서 건전지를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안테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안테나예요. 그래서 안테나를 제거하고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커넥터를 연결해 가지고 측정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보통은 433MHz를 447MHz로 수정을 해서 가지고 오는데, 그 447로 수정되어 온 거를 한번 측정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스펙트럼 analyzer가 있고요. 스펙트럼 analyzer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면 하고, 그 다음에 전기를 연결해야겠죠. 그래서 얘는 12V를 사용하는 제품이라 이렇게 12V를 연결하겠습니다. 연결하고 on을 하면 여기 카메라 연결된 아무런 반응은 사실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자, 보이시죠? 여기 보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측정치가 나오고 마크를 찍어보면 여기 447.7236이라는 주파수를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보통 신고하지 아니하고 개설할 수 있는 기술 기준 참고해 가지고 이제 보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데이터 전송용 특정 소총 일량 무선기기에 얘는 아까 447.725, 720 정도가 나왔죠. 그래서 얘는 447.725MHz를 사용하는, 보시면 7236 이렇게 나오니까 약간의 편차가 있겠죠. 그거를 감수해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이제 실수? 아닌 뭐 문제가 되는 게, 우선 이게 주파수 허용 편차예요. 그래서 여기 447.725가 나와야 되는 건데 약간 비켜갔겠죠? 여기 중심에 센터에서 나와야 되는데 여기 살짝 비켜나왔어요. 요런 문제점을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점유대역폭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점에서 30dBm 떨어진 점, 그래서 한 30dBm이면 이쯤 될 거예요. 그때에 여기에 값이 마이너스 40dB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마이너스 51 나오니까 점유대역폭도 합격이 되겠죠. 그리고 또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보시면 30MHz에서 1기가까지 보시면 지금 여기 보이는 게 447이거든요. 그 밖에 요거는 이제 지금 여기가